안녕하세요, 로배티비입니다. 오늘은 정글 카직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게임은 일반 게임이라서 적팀도 카직스예요. 야, 근데 이거 leash를 봤는데 뭔가 좀 허전하지 않으세요? 어, 우리 팀 이즈리얼. 우리 팀 이즈리얼이 지금 없어요. 아, 이거 어디 갔을까? 음, 잠시 급동하러 가신 건가? 자, 일단 없이 한번 진행해보고. 아, 근데 지금까지 안 오면은 이거 큰일 날 텐데. 야, 이거 백핑 한번 쳐줘야겠다. 노틸러스 이거 무진장 고통 받겠네. 노틸러스 형님, 제가 왔습니다. 근데 이거 잡을 수 있을까? 씨씨기도 강력하고. 일단 들어가 보자. 오케이, 강력해, 강력해. 야, 못 잡을 것 같은데? 야, 이럴 줄 알았다. 야, 피들스틱 벌써 육이야. 근데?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 오케이, 나는, 나는 살 것 같은데? 전멸 일단. 나이스. 나는 살았어. 쌀이, 쌀이. 내가 불러줄게, 일단. 피들, 피들. 아, 설마 뺏기겠어? 야, 이거 카직스도 있다. 위험한데, 좀. 이거 블루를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아. 나이스! 베이가형! 오케이, 살기만. 블루 일단 내가 먹었다. 오케이. 야, 얘 왜 이렇게 들어와? 너 일로 와. 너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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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맞을래? 더 맞을래? 더 맞을래? 잡고. 야, 이거 내가 잡긴 잡았는데 이득인 부분인가? 피들 let's get it! 피들 let's get it! 잡았다. 이거 잡았다. 무조건 잡았다. 너 일로 와. 공포. 아, 전멸. 아, 전멸 살짝. 쟤는 뭐 맨날 전멸이냐? 어이가 없네. 자, 일단 니코 나이스. 어, 근데 이거 내가 들어가면 내가 죽을 것 같아. 살짝 빠져주자. 각인가? 각인가? 오케이. 무조건 아래 거. 너 일로와. 너 일로와. 너 일단 죽이자. 자, 뭐야, 볼베. 볼베도 전멸 있어. 와, 뭐야 얘네들. 오, 베이가형 나이스. 감히 겁도 없이 내가 눈 뜨고 지금 보고 있는데 내 앞에서 전령을 까? <laughs> 헤헤, 일로와 일로와. 감히 전령을 까?
야, 잠깐만, 아프다잉? <laughs> 일단 얘 죽이고 컷. 뭐야, 이거 왜 터지냐? 야, 잠깐만, 나 살려줘. 와, 이거 빠른 판단했었으면은 나 경험치 때문에. 와, 경험치 구십팔 퍼센트 실화야 이거? 야, 일단 사 대 오라서 이거 한 놈 잘라야 돼. 내가 트타 자르고 올게. 오케이, 너 일로 와. 컷! 카트! 좋아, 좋아. 살짝 압박해볼까? 궁극기 재탕. 아, 공포. 아, 이거 수은 가야 되나? 너무 강력해. 공포 시간 너무 길어. 카직스 너 일로와. 너 일로와. 메뚜기 사냥. 일로와. 나이스. 어. 좋아, 일단 내 친구의 카전까지. 야, 우리 팀 왜 죽었어? 괜찮아, 할 수 있어. 헤헤 헤헤. 일로와. 얄루? 빵빵 터. 나이스. 역시 원딜러는 깔끔하게 잡아주고. 자, 이거 용은 용은 지켜야 되는데. 아, 야, 적팀 오브젝트 너무 잘 챙겼어. 베이가형 내가 마무리. 오케이, 따라가 따라가. 야, 잠만. 같은 메뚜기끼리 싸우기 있기 없기? 아, 있다고? 아, 쏘리. 이거 내가 무리한 거 십 인정. 아, 다시 무리 안 할게. 야, 애들이 한 놈도 안 보이는데? 왜 안 보이지? 오케이. 이제 보인다 이제. 어, 나이스. 가두리 양식. 가두리 양식. 뭐야? 오케이. 너 일로와. 이 자식. 센 거 내가 인정하지만 원딜러 나한테 안 되지. 야, 근데 이거 우리 팀이 너무 잘해줘서 이거 거의 게임 이겼어. 야, 사 대 오인데 이게 게임이 이길 수가 있긴 하네. 좋아, 좋아. 쭉 밀고 올라가자. 쭉쭉 밀어. 쭉쭉. 씨에스 들어간다. 쭉쭉쭉쭉쭉쭉쭉쭉쭉. 좋아, 좋아. 카직스 일단 top 밀고 있다. 내가 내가 이거 밀고 집 갈게. 일단 막아야지. 야, 이거 바론도 먹혔는데 막을 수 있을까? 빼는 게 낫지 않냐? 아, 티모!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살았어. 자, 이거 각 봐야 돼. 일단 궁 진화하고 탁 각 보자. 어, 나이스 티모. 죽지만 마. 나이스, 이거 잡았다. 나이스! 어, 베이가 잘한다니까. 왜 이렇게 잘하지, 베이가?
자, 나한테 붙지마. 폭탄 일단 터지고. 자, 나이스 나이스. 오! 와, 그냥 암살자보다 더한 암살을 해버리는데? 나이스. 이거 잡을 수 있을까? 일단 나 개피야. 쟤 수호천사도 나왔어 심지어. 자, 이거 잘해야 돼. 따라갈 거야? 오케이 오케이. 나 형만 믿을게 베이가 형. 야, 이동속도 빠른 거 보소. 일단 여기서 대치하는 이유를 나는 모르겠지만 어 대치를 하고 있어. 일단 빠지고. 와, 니코 니코 위험했다. 오케이, 노틸 노틸 단단해. 노틸 단단해. 이거 잡아주고. 자, 뭐야 뭐야, 바로 면상공을 쓴다고? 나이스. 베이가 센 거 봐. 와, 진짜 세다. 나이스. 야, 로배 피지컬. 와, 로배 피지컬이 여기서 나와버리네. 와, 이거 메뚜기와의 전쟁. 너는 메뚜기지만 나는 사막이다. 나이스. 자, 빨리 밀고 빠지자. 이제 곧 애들 나오거든? 자, 이거 밀 수 있을까? 야, 이제 애들 나왔다. 애들 나왔다. 나 일단 궁, 궁으로 최대한 라인 밀고. 좋아, 좋아, 좋아. 노틸러스 죽여, 노틸러스 죽여. 나 도망갈게! 제발! 야, 나 살았어, 살았어. 나이스! 내가 일단 욕먹고 갈게. 바로 절대 내주지 마. 대치만 하고 있어, 대치만. 좋아, 일단 솔룡했어. 어, 이거 이거 이길 수 있을까, 근데? 와, 삼십사 분인데 오 대 사는 좀 에바지 않나? 나이스! 얘 잘라주고. 이긴 거 같은데, 살짝? 좋아. 야, 이거 바로, 살짝 바로 노려볼까? 아닌가, 아닌가? 알았다. 자, 이거, 이거, 이거. 노틸 봐주고. 일단 카직스? 카직스 기절! <laughs> 와, 나이스! 야, 이거 니코까지 잡았지? Q? 좋아, 좋아, 좋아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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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끝내 버리자고. 볼베까지 짤. 와, 오 대 사. 오 대 사를 이렇게 이겼냐. 와, 오졌다. 아, 비록 일반이지만 오 대 사. 솔직히 적팀 정글이 저보다 잘했는데 어, 베이가 캐리로 이겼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